하나님의 말씀은 맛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즐겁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과 행복을 줍니다. 500독 성경통독 훈련원장입니다. 여수 살리는 교회 임기환 목사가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고 전하는 시간입니다. 함께 하시면 기적이 일어납니다. 알람을 설정하시고 들으시면 좋겠습니다. 본방송은 유튜브에서 성경통독 임기환 검색하시고 구독하시면 계속되는 하나님의 말씀 업데이트를 통해서 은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잠언 30장을 봉독하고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잠언 30장. 이 말씀은 야게의 아들 아굴의 잠언이니 그가 이디엘 곧 이디엘과 우갈에게 이른 것이니라. 나는 다른 사람에게 비하면 짐승이라. 내게는 사람의 총명이 있지 아니하니라. 나는 지혜를 배우지 못하였고 또 거룩하신 자를 아는 지식이 없거니와 하늘에 올라갔다가 내려온 자가 누구인지, 바람을 그 장중에 모은 자가 누구인지, 물을 옷에 싼 자가 누구인지, 땅의 모든 것을 정한 자가 누구인지, 그의 이름이 무엇인지, 그의 아들의 이름이 무엇인지 너는 아느냐. 하나님의 말씀은 다 순전하며 하나님은 그를 의지하는 자의 방패시니라. 너는 그의 말씀에 더하지 말라. 그가 너를 책망하시겠고 너는 거짓말하는 자가 될까 두려우니라. 내가 두 가지 일을 주께 구하였사오니 내가 죽기 전에 내게 거절하지 마시옵소서. 곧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하옵시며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 혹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하오며 혹 내가 가난하여 도둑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함이니이다. 너는 종을 그의 상전에게 비방하지 말라. 그가 너를 저주하겠고 너는 죄책을 당할까 두려우니라. 아비를 저주하며 어미를 축복하지 아니하는 무리가 있느니라. 스스로 깨끗한 자로 여기면서도 자기의 더러운 것을 씻지 아니하는 무리가 있느니라. 눈이 심히 높으며 눈꺼풀이 높이 들린 무리가 있느니라. 앞니는 장검 같고 어금니는 군도 같아서 가난한 자를 땅에서 삼키며 궁핍한 자를 사람 중에서 삼키는 무리가 있느니라. 거머리에게는 두 딸이 있어 다오다오 하느니라. 족한 줄을 알지 못하여 족하다 하지 아니하는 것 서넛이 있나니 곧 스올과 아이 베지 못하는 태와 물로 채울 수 없는 땅과 족하다 하지 아니하는 불이니라. 아비를 조롱하며 어미 순종하기를 싫어하는 자의 눈은 골짜기의 까마귀에게 쪼이고 독수리 새끼에게 먹히리라. 내가 심히 기이히 여기고도 깨닫지 못하는 것 서넛이 있나니 곧 공중에 날아다니는 독수리의 자취와 반석 위로 기어다니는 뱀의 자취와 바다로 지나다니는 배의 자취와 남자가 여자와 함께한 자취며 음녀의 자취도 그러하니라. 그가 먹고 그의 입을 씻음같이 말하기를 내가 악을 행하지 아니하였다 하느니라.
세상을 진동시키며 세상이 견딜 수 없게 하는 것 서넛이 있나니 곧 종이 임금된 것과 미련한 자가 음식으로 배부른 것과 미움받는 여자가 시집간 것과 여종이 주모를 이은 것이니라. 땅에 작고도 가장 지혜로운 것 넷이 있나니 곧 힘이 없는 종류로 되 먹을 것을 여름에 준비하는 개미와 약한 종류로 되 집을 바위 사이에 짓는 사반과 임금이 없으되 다 떼를 지어 나아가는 메뚜기와 손에 잡힐 만하여도 왕궁에 있는 도마뱀이니라. 잘 걸으며 위풍 있게 다니는 것 서넛이 있나니 곧 짐승 중에 가장 강하여 아무 짐승 앞에서도 물러가지 아니하는 사자와 사냥개와 수염소와 및 당할 수 없는 왕이니라. 만일 네가 미련하여 스스로 높은 체하였거나 혹 악한 일을 도모하였거든 네 손으로 입을 막으라. 대저 젖을 저으면 엉긴 젖이 되고 코를 비틀면 피가 나는 것 같이 노를 격동하면 다툼이 남이니라. 아멘. 잠언 30장은 아굴의 잠언입니다. 아굴의 독특한 잠언이 실려 있는 곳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철저히 낮아진 연약한 인간의 모습이 거듭 강조되고 있습니다. 피조물들에 관한 여러 가지 유익한 교훈들이 나열되어 있죠. 이와 같은 내용을 주로 하는 본장의 내용을 구분해 보겠습니다. 1절에서 9절은 하나님의 오묘하신 섭리와 인간이 죄인으로서 지니고 있는 성향과 그 환경에 대해 진술합니다. 10절에서 33절 본서의 대표적인 몇 가지 죄를 소개함으로써 지혜자의 태도와 범죄의 은밀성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중요한 사실 두 가지입니다. 첫째, 하나님의 절대성을 부각시킴으로써 하나님께서는 홀로 연약한 인간의 경외의 대상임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둘째, 인간의 다양한 죄적 성향을 구분하여 진술함으로써 지혜자가 특히 경계해야 할 상황을 반복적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장의 기자로 소개되고 있는 1절의 야게의 아들 아굴에 관해서 확실하게 알려진 바 없습니다. 왜냐하면 아굴이라는 이름은 오직 본장에만 등장하기 때문입니다. 다만 아굴이 솔로몬의 측근으로서 왕을 보좌하고 지혜와 시를 함께 읊었던 현자들 중에 한 사람이라고 추측할 뿐입니다. 반면에 어떤 유대 주석가들은 아굴을 솔로몬에 관한 은유적인 표현으로 한다라고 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굴이라는 이름은 수집하는 자 혹은 소집하는 자 등의 의미를 갖고 있고 야게는 복종 또는 경건한 것을 의미한다는 것입니다. 본장의 직접적인 대상이었던 이디엘과 우갈을 아굴의 제자로 보는 견해가 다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디엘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뜻이고 우갈은 강한이라는 뜻이기 때문에 결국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강하고 온전하다는 의미라는 것입니다. 내용의 특성을 살펴보죠. 첫째, 15절에서 16절, 18절에서 20절, 21절에서 23절, 24절에서 28절, 29절에서 31절. 숫자적인 정리를 통해서 의도하는 내용을 정리하고 있습니다. 공통적으로 네 가지 요약을 진술하고 있습니다. 둘째, 15절, 17절, 19절, 25절, 28절, 31절은 비유적 기법이 두드러지게 사용되어지고 있습니다. 동물 비유를 사용하고 있죠. 기자는 이러한 비유를 통해서 인간의 연약하고 부패한 상태를 역설적으로 드러내고 있습니다. 내용을 정리해보죠. 1절 서론적 선언입니다. 2절에서 4절 인간은 자신의 지식으로 하나님을 인식하지 못합니다. 5절에서 6절 인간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을 알 수 있습니다. 7절에서 9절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입니다. 11절에서 14절 지혜롭지 못한 행동입니다. 15절에서 17절 만족함을 모르죠. 18절에서 20절 기이한 현상입니다. 21절에서 23절 세상적으로 기이한 일이죠. 24절에서 28절 지혜로운 동물입니다. 29절에서 31절 고귀한 동물입니다. 32절에서 33절 마지막 조언입니다. 특성입니다. 첫째, 1절에서 4절은 하나님의 지혜가 지니는 절대적인 가치 및 성격을 풍자적인 언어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인간은 스스로의 노력으로는 온전한 지혜를 획득할 수 없을 뿐더러 인식할 수도 없다는 것입니다. 둘째, 특이한 내용을 기억하게 하기 위해서 숫자를 이용한 비유적 사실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4절, 하나님의 본성을 알고자 원하는 다섯 가지 질문. 11절에서 14절 지혜롭지 못한 대표적인 사람의 형태 네 가지. 15절에서 16절 탐욕적인 두 가지 태도. 18절에서 20절 기이하게 여기는 네 가지의 사실. 21절에서 23절 부적당한 자들의 권력 소유에 관한 네 가지 입장. 24절에서 28절 작으면서도 지혜로운 사실을 네 가지. 그 다음에 29절에서 31절 힘을 소유하여 탁월함을 드러내는 네 가지 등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이상에서 우리는 첫째, 지혜자가 무엇보다도 신뢰해야 할 사실은 하나님의 초월성과 능력입니다. 둘째, 여기에 지혜자의 탁월한 윤리적 삶이 뒷받침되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첫 번째 보겠습니다. 1절에서 9절은 개인적인 고백입니다. 1절에서 6절 사람의 무지를 진술합니다. 7절에서 9절 하나님을 어떻게 하면 올바르게 섬길 수 있는지를 진술하고 있습니다. 본단락의 표현법을 세 가지로 알아봅니다. 첫째, 풍자적 표현법입니다. 사람 중에서 자신이 가장 무지한 자임을 역설적으로 강조합니다. 둘째, 질문 형식을 사용함으로 하나님의 무한하심과 인간의 무능함을 대조하고 있습니다. 셋째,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강조하기 위하여 비유적 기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핵심적 사상입니다. 첫째, 4절에서 5절은 진리에 대한 강한 열망을 하나님 말씀과 관련지어 표현하고 있습니다. 진리에 대한 갈망은 질문 방식을 통하여 드러납니다. 단순히 우주 만물의 구조에 대한 의구심을 표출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일방적인 계시에 의하지 않고는 결코 진리에 도달할 수 없는 인간의 연약한 측면을 부각시키고 있습니다. 둘째, 7절에서 9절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현실적 방법 두 가지를 간구하고 있습니다. 작은 첫 번째, 허탄과 거짓말을 멀리할 수 있도록 간구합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을 살아가는 방식으로 가장 대표적인 모습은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을 추구하기 때문입니다. 작은 두 번째, 물질 문제를 생각하며 간구합니다. 왜냐하면 부요는 하나님을 부인하고 스스로의 힘으로 충분히 살아갈 수 있다고 생각하게 만들 우려가 있기 때문에 가난은 남의 것을 도둑질하게 하여 하나님을 욕되게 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문제, 10절에서 33절입니다. 지혜자의 대표적인 죄입니다. 10절에서 20절 누차 지적되어 온 대표적인 죄를 서술하고 있습니다. 21절에서 28절 어리석은 자들의 형태와 지혜로운 삶의 양식을 대조적으로 진술합니다. 29절에서 33절 지혜자의 위엄 있는 기상을 서술하죠. 본단락에서는 지금까지 잠언에서 사용되어 왔던 표현 기법과는 다른 양식의 표현을 도입하고 있습니다. 작은 첫 번째입니다. 본단락은 동물의 인격화를 통하여 죄악의 현상을 효과적으로 서술하고 있습니다. 작은 두 번째, 유사한 의미를 지닌 말들을 여러 개 나열하여 한 묶음의 잠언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내용 정리해보죠. 11절에서 14절 바람직하지 못한 네 가지 행동, 불효, 위선, 교만, 탐욕입니다. 15절에서 17절 만족할 줄 모르는 네 가지 사실, 탐욕, 불효의 우매성입니다. 18절에서 20절 네 가지 기이한 일, 흔적을 남기지 않는 것들입니다. 21절에서 23절 거리끼는 네 가지는 교만하고 방자히 이행하는 자들의 모습입니다. 24절에서 28절 지혜로운 네 가지로 인간의 정당한 행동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29절에서 31절 위험 있는 네 가지로 지혜자의 위험이 있는 기상입니다. 이상의 내용들을 통해서 핵심적인 사상 정리합니다. 첫째, 11절에서 16절, 21절, 23절. 하나님께서는 특별히 미워하시는 죄악들이 구체적으로 나열되어 있습니다. 작은 첫 번째, 부모를 저주하는 행위, 종교적으로 스스로 의롭다고 여기는 태도, 교만한 자세, 탐심을 채우는 착취 행위 등입니다. 작은 두 번째, 15절과 16절입니다. 어떤 경우에도 만족함을 누리지 못하는 탐욕을 비유적으로 경계하고 있습니다. 곧 음부는 죽은 자를 삼키고 삼켜도 차지 않는 장소이고 아이 배지 못하는 태는 현실의 삶 속에서 무한한 욕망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물로 채울 수 없는 땅은 그칠 줄 모르는 욕심을 나타내죠. 족하지 않는 불은 계속되는 욕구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작은 세 번째입니다. 세상적 불합리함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곧 자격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지도자가 되는 경우, 미련한 자가 배부른 경우, 그림을 받는 여자가 시집을 가는 경우, 그리고 계집종이 주모가 되는 경우 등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둘째입니다. 24절에서 33절 지혜자의 처신과 상태를 비유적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작은 첫 번째, 지혜자가 실천해야 할 행위를 소개합니다. 개미와 같이 근면하고 사반과 같이 위험을 내다보고 거처를 견고케 하고 메뚜기같이 단결하고 도마뱀같이 재빠르고 현명하게 행동하며 이 세상의 유혹을 잘 견뎌낼 수 있다고 말합니다. 작은 두 번째입니다. 지혜자의 자격이 세 동물의 비유를 통하여 제시되고 있습니다. 사자와 같이 후퇴하지 않는 투지를 소유하고 사냥개와 같이 솔선적으로 앞장서서 문제를 파악해야 하며 수염소처럼 선두에 나서서 보호자 역할을 감당해야 하는 것입니다. 본단락을 통해서 첫째, 하나님의 백성은 자신의 지혜를 자칫 빠질 수 있는 범죄에 대해 경고하는 데 우선적으로 사용합니다. 둘째, 어떤 상황에서도 자신의 지혜를 과감히 사용해야 할 수 있는 당당한 자세를 가져야 합니다. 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러한 지혜를 사용하여 복되고 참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수 살리는 교회 임기환 목사였습니다. 지금 극동방송을 듣게 하세요. 기적이 일어납니다. 우리는 지금 생명을 전하고 있습니다.